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대다수가 남자 배우들이 주를 이루었던 정치 드라마 속에서 간만에 만나는 여자들의 정치 싸움 퀸메이커. 여성 서사물의 새 역사를 쓰겠다는 목표로 만들어졌다는데요. 연기파 배우들의 총집합 같은 조합에 눈을 뗄 수가 없게 한 건 분명한 듯합니다. 전략 정치라는 흥미로운 소재로 정치와 재계 그리고 언론을 한 세트로 만들어 상대방을 나락으로 빠뜨리는 모략에 지살겠다고 남의 목숨은 파리 목숨으로 만들어버리면서 그딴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놈들 때문에 상당히 분노하면서 드라마를 봤는데요. 선거판에서 여왕을 만들기 위해 정치에 뛰어든 도희와 퀸이 되어가는 경숙의 정치쇼, 김희애님과 문소리님의 만남이라는 것만으로도 이 드라마를 봐야 할 이유는 충분하죠. 거기에 서이숙님의 진경님까지 파티입니다, 파티. 센 언니들의 우먼 파워가 돋보이는 연기 파티. 어떠한 경우에도 흐트러지지 않고 부서질지언정 녹아 없어지지는 않는 얼음 같은 도희와 물불 가리지 않는 열정이 활활 타오르는 경숙. 이 얼음과 불이라는 상상할 수 없는 조합이 그들의 방식으로 정의라는 이름으로 적들과 맞서는 게 아니라 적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되돌려 주었기에 더욱더 통쾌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킹메이커가 선거판의 중상모략 그 자체로 그게 재미를 부각시켰다면 아무래도 퀸메이커는 그 중상모략이 어떻게 상대를 몰락하게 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었기에 더욱더 매력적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은성그룹 오너 일가의 이미지 메이커로 오너 일가의 갑질을 포장하는 데는 수단도 방법도 가리지 않는 전략가였던 도희는 갑질 논란의 주인공인 회장딸 채령도 명품 패션으로 언론의 이목을 돌리고 백화점 매출까지 상승시키고 모유짜기로 동정 여론을 조성하면서 되려 검찰을 강압수사로 몰고 가는데요. 오너 일가 중에서도 사람 착해 보이던 재민이 자신의 비서의 협박에 고민하자 재민의 말만 듣고 이슬이 술집에서 일했던 과거를 들춰 사표를 쓰게 만드는데 자신이 성폭행을 당했다는 것과 자신의 그 억울함을 도희에게 메일로 남기고서는 건물 옥상에서 투신 자살을 택하는데 도희가 그걸 목격하게 되죠. 이슬이 쥐고 있던 재민의 커프스 버튼에 재민을 찾는데 재민이 억울하다며 보여줬던 그 문자들은 재민이 조작한 것들이었고 이슬의 죽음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재민의 두 얼굴을 보게 되면서 환멸을 느끼게 되고 그를 시장으로 만들라는 회장의 지시를 처음으로 거절하는데 처음으로 했던 도희의 거절이 해고를 불러오고 도희의 집도 압수해 아버지의 강제 퇴원에 오너 일가에게서 철저하게 버림받게 되는 도희가 복수를 위해 택한 사람이 바로 인권 변호사로 노동자의 인권을 위해 노동자의 부당해고를 고발하며 복직을 외치고 있는 경숙이었고 재민의 서울시장 당선을 막기 위해 경숙을 서울시장으로 만들려는 도희와 재민의 민낯을 보게 되면서 오직 정의 하나만으로 선거판에 뛰어든 경숙, 이 둘의 시너지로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이제 좀 안정권인가 싶으면 또 사건이 터지면서 초반에는 자극적인 소재로 과감한 스토리로 몰입을 부르다가 뒤로 갈수록 힘이 빠지면서 용두사미로 끝나기가 대다수인데 퀸메이커는 끝으로 갈수록 더욱더 쬐어오면서 빌런들의 추악한 민낯이 까발려지면서 끝까지 사람 간 졸이는 재미를 줌과 동시에 깔아놓은 복선들까지 깔끔하게 해결을 해주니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거기다 마지막을 향해 가면서 도희가 선거 과정에서 은성그룹에게 매수당한 교육감에게 뇌물을 주면서 자신을 미끼로 던져 그 자금줄을 은성그룹과 연결시켜 은성그룹의 비리까지 수면 위로 올리면서 비록 도희는 구속되었지만 퀸메이커로서의 자질을 증명했던 도희가 스카웃 제안을 받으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우리가 뉴스에서 많이 봐왔던 재벌가의 갑질, 솜방망이 수사, 언론 플레이, 이 모든 게 담겨 있었던 퀸메이커였습니다. 재벌가의 갑질이 미디어를 통해 마케팅으로 활용이 되고 그 위기를 빠져나가고 재벌가의 악행이 다른 이슈들을 만들어내면서 덮여지고 선거에 당선되기 위해 공약보다는 상대의 약점만 앵앵거리기 바쁘고 드라마 속의 비리들이 현실에서는 진행형이라 우리가 봐왔던 언론 플레이들이라 참 많이 씁쓸하긴 하군요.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을 오경숙이라 더욱더.